네, 그렇습니다. 이 누구나 이 상을 받고 싶어 하지만 아무나 받을 수 없는 상이기도 합니다. 이 세계 올해의 자동차상 후보에 오르려면 일단 조건이 세 가지 정도 필요합니다.
네.
이 먼저 연간 1만 대 이상 대량 생산하는 모델이어야 하고요. 또 두 번째로는 주요 시장의 럭셔리카보다 낮은 가격을 형성해야 합니다. 이 마지막으로는 시상되는 해당 연도 이전에 최소 2개 대륙에 있는 2개 주요 시장에서 판매되어야 합니다. 이런 까다로운 조건을 통과한 30개의 후보군을 뽑고요. 또 그 후 심사위원들이 수개월 동안 시승과 평가를 거쳐서 후보군을 10개 차종, 마지막으로는 3개 차종으로 좁힌다고 합니다.
아, 까다롭습니다. 30개에서 10개, 그리고 마지막에 3개까지 줄이는데요. 최종 후보에 올라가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거고 굉장히 어렵겠네요.
근데 top 3 중에 두 대가 우리나라 차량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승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았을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특히 지난해 올해 자동차상을 국산차가 수상했기 때문에 올해 또 수상할 수 있을지 기대를 굉장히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번 top 3에 오른 다른 후보들도 이 스펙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이 첫 번째 후보는 이 독일 B사의 X 모델과 I 모델이었는데요. 이 X 모델은 소형 SUV로 콤팩트카의 민첩성과 SUV의 다목적성을 결합시켜서 운전길이 즐거운 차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 그 뒤에 이은 파생 전기차 I 모델도 이 많은 팬층을 거느리며 이번 시상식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로 점쳐지기도 했습니다.
이 소형 SUV 모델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서 팬층이 두텁거든요.
네.
강력한 우승 후보였겠는데요.
예. 근데 이제 독일에서 강력한 상대가 나왔는데 그 우리는 어떤 모델들이 올라간 거예요?
네, 국산차 중에 후보에 오른 건 먼저 H사의 두 번째 전용 전기차 I 모델입니다. 자, 이 모델은요, 1kW당 6.2km 달하는 세계 최고 수준의 전기 소비 효율을 내면서 주목받았습니다. 자, 또 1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가 524km에 달합니다. 이런 강력한 스펙 덕분에 사전 계약 첫날에만 3만 7천여 대 넘게 계약되는 신기록을 낳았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후보에 오른 국산차는요, K사의 소형 SUV N 모델입니다. 자, 이 모델은 지난달 2023 여성들이 뽑은 세계 올해의 차 시상에서 종합 우승을 차지하면서 안정성, 편의성, 기술력, 가성비 등 총 4가지 분야에서 인정받았습니다. 그 때문에 이번 시상에서도 우승하는 게 아니냐 이런 분석이 많았습니다.
자, 이래서 두두둥 왕중왕 최종 우승은 누가 차지한 겁니까?
누구였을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그렇습니다. 그 결과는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두구두구두구두구.
2023 세계 올해의 자동차 수상 국산차가 수상했습니다.
아, 2년 연속.
아, 국산 우리 차가.
네, 맞습니다.
예.
바로 H사의 I 모델이었는데요. 이 top 3에 오른 후보들은 자동차 각 분야별로 점수를 합산해가지고 1위를 뽑게 되는 것인데 이 다른 후보군보다 이 퍼포먼스, 친환경, 혁신 등 분야에서 높은 점수를 받으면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세계 올해의 자동차상은 32개국 자동차 전문 기자들 100명으로 심사위원단을 꾸려가지고요. 비밀 투표를 통해서 매년 수상작을 선정하기 때문에 매우 공신력 있는 시상식으로 불리고 있고요. 작년 우승했던 아이 모델에 이어 후속 모델까지 이렇게 2년 연속 국산차가 우승 차량으로 선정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야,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국산차가 우승을 차지했다. K-자동차 정말 경사가 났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아, 정말 대단하고 자랑스럽습니다.